반갑습니다. 휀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배틀 스타일 3번 요겁니다. 배틀 스타일 1번, 2번, 3번 요건 오러 모드라고 하는데요. 그냥 줄여서 배틀 1, 2, 3, 배1, 배2, 배3 이렇게도 부릅니다. 배틀 3번의 스킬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 스킬 창을 여시면 특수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이게 배틀 모드가 이렇게 스킬을 사용하게 됩니다. 배틀 배1, 배2, 배3이고 배 3번의 스킬은 전용 스킬로 2번, 3, A, B, 그 다음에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2단계, 3단계는 캐시 상점에 가셔서 R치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1번 A와 2, 2번이 아니고 A와 B 이 두 개를 네 번을 순차적으로 사용을 해서 이 필살기를 사용하게 되면 시너지 효과가 하나가 발동이 됩니다. 총 시너지는 세 가지까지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12번을 번갈아서 사용하게 되면 3개의 시너지를 사용하게 되죠. 3개의 시너지는 2개까지는 카바는 항상 똑같습니다. 2개까지는 그 효과가 100% 지속되지, 100% 효과가 발휘되지만 세 번째는 세 번째 것만 거의 10%에서 30%인가? 그 정도만 발휘가 됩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걸 3개 써봐야 150%가 아닌 110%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너지는 어떤 종류가 있느냐? 그거는 여기 콤보 간편 등록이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건 스킬 페이지는 여기 우측 하단에 있는 이 스킬 페이지를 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1번을 설정을 해 놓으시고 1번에 내가 첫 번째 4번 공격할 거 그거를 뭘로 설정하겠다. 2번에 두 번째, 다섯 번째에서 여덟 번째 공격은 이 중에 뭘로 설정을 하겠다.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3번에 또 뭘로 설정을 하겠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가 치명각성 여기 눌렀고요. 3번도 하고 그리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단 다른 캐릭 또 다 똑같은데 문제는 이게 뭐라 그럴까요? 뭐 효과가 다 다릅니다. 다른데 치명 들어간 거는 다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치명 두 개를 쓰고 나머지 한 개를 쓴다든지 아니면 치명 세 개만 쓴다든지 하시는데, 저는 고루고루 세 개를 쓰는 거를 강히 추천드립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배틀 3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